아, 우리가 늙은 거라고? 아, 그래? <laughs> 또 신세대들이 보기에는 이 뭐야 이 구닥다리 노래나 막 이런 생각 들까? 난 지금 들어도 되게 방금 나온 것 같은 노랜데. 아유, 살인마 고인물이다. 4땡 시간 고인물이다. 아, 늙었네요. 아, 아니야, 우리 아직 젊어. 야, 우리가 그렇게 말하면은, 우리 윗세대 분들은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 어? 한방도끼인가? 독 한방도끼네. 맞아, 우리 아직 20대야 젊어. 옛날에 나 내일로 여행 갈 때 한창 그때가 21살인가 22살인가 그랬거든요? 21살인가 22살인가 그랬는데 그때 아직도 기억나. 순천만에서 뭐야, 왜 리더야? 아, 저 언니구나. 순천만에서 친구랑 같이 노을 지는 해를 보면서 야, 아, 그때 22인가 3인가 그랬다. 야, 우리도 벌써 22살인가 3인가 그래서 그 나이가 됐다. 야, 우리도 늙었다. 그 얘기를 하는데 옆에서 30대 초반 아저씨가 굉장히 어이없던 눈빛으로 쳐다봤어요. 난 그 아저씨의 눈빛을, <laughs> 아저씨가 아니지. 이제는 <laughs> 거의 오빠 수준이구나. 그분의 눈빛을 아직도 기억해요. 쟤네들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저 애기들이 막 <laughs> 그 눈빛이었거든. 난 이제 그분의 마음을 이해하잖아. 조용히 해. 뿌님 4만 27세잖아요. <laughs> 뭔 소리야, 씨. 4만은 어디서 나왔어? 이 27살 또 어디서 나왔어? 아, 얘들아 조용히 해. 더 발전기 돌려야 되는데. 아, 발전기 돌려야 되는데. 와, 구했네, 저걸. 오케이, 덕분에 발전기 돌아가고요. 다른 애가 누웠네? 칼질 있을까, 얘?
구하고. 반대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야, 안에 저 친구 힐하고 있는데, 야, 여기 또 누우면 안 된다. 여기가 진짜 지형이 안 좋거든요? 한방도끼라서 조심해야 돼. 한 대, 다른 데 같으면 한 대 맞고 딴 데로 나오는데, 저 안에 또 걸리면은 못 구한다. 아이고. 이번 판도 나 혼자서 게임하는 느낌이다. 이거 그냥 손절하고 발전기 돌릴게요. 발전기 돌려라. 악순환의 연속이다. 캠핑을 안 하면 모르겠는데 한방도끼로 지키는 거라서 구하기가 힘듭니다. 아마 돌아갈 것 같은데? 도끼 충전해야 될 건데 아마. 일단 전 발전기 돌릴게요. 아유, 애들 좀 시끄럽죠? 아, 방종할 때가 머지 않은 것 같아. <laughs> 부모님 오시면은 제가 눈치 보여서 게임을 잘 못해. 방송을 잘 못해. 아이고, 누웠네. 저 구하러 가다 누웠구나. 아, 구하지 말지, 그냥. 그냥 발전기 돌리지. 쟤 즉사 아니야? 아이고.
허허. 개구각을 보자. 방문이라도 닫아야겠다. 애들 너무 시끄럽네. 아이고, 또 누웠네. 안 드나? 아이고. 이거는 손절 해야죠. 얘들아 미안하다. 너네들 잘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손절각이야. 개구 어디 있을까? 발전기 좀 많이 돌리긴 했네. 아, 스프린트 쿨 타임이 없어서 쿨 타임 중이라 쿨 좀 채워야 되는데. 여기 안에 개구 없나? 안 떴네요. 둔다. 봤나? 안 봤겠지? 고맙다 친구야. 이거 내려놓자. 반짝반짝 공구통. 아, 개구 어디 있을까? 일단 살인마 근처에 있거든요? 개구 앞에 지키고 있을라나? 언덕에 있나? 지금 도끼 충전했거든? 언덕에 있다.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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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언덕에 있나, 개구? 아, 야, 저기 있는데 저거 어떻게 도망가냐? 봤나? 아, 야, 이거는 <laughs> 못 살겠는데? 여기 있나, 개구? 근데 저게 개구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위에서 보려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개구 있나? 일단 티배깅 하면서 까마귀 안 생기게 해주고요. 발전기를 근데 돌리러 가는 것도 지금 힘든 게, 아니 여기서 갇혔어. 제가 언덕에서 봐가지고 갇혔어. 저 개구인가? 개구 없는 것 같은데, 그치? 개구 있으면은, 열려있으면은 뚜껑이 딱 열려있거든요? 아이고, 그냥 개구, 그냥 싸움 해봐. 딴 데 갈 때까지. <laughs> 딴 데 갈 때까지 싸움 해봐. 개구 있는 척 하면서 그냥 위에서 보려고 한 걸 수도 있어. 아직도 위에 있다. 요 안에 한번 가보고 싶은데, 요 안에. 뭔가 저 위에서 개구가 보이나? <laughs> 아, 나 진짜. 아, 갇혔어. 빼꼼. 딴 데 갔다. 개구 없어. 개구 없었어. 한효아님 하이요. 엄청난 눈치 싸움이다. 저긴 개구가 없었고 남은 곳은 저 안쪽인데? 저 안에 있나? 아, 다시 위로 올라왔다. 짝집 안쪽인가? 여기 다시 한번 가봅시다, 여기. 있을지도 모르잖아? 나 분명 못 봤었는데 내 눈이 안 좋은 걸 수도 있으니까. 없는데? 대체 어디지? 짝집 안쪽인가 봐. 거기만 안 가봤어.
아이씨, 어떻게 가지, 저기까지? 개구 지키나봐. 저 안쪽에 있어가지고 디펜스 하나봐. 발전기 켜는 게 낫지 않냐고? 그럴까? 킬까? 도끼 막 던진다. 여기 아까 발전기 많이 돌렸었거든요? 발전기 99% 하고, 그래. 두 개 띵띵 키자. 발전기가 근데 좀 약간 떨어져 있어. 아, 근데 이렇게 하다가 걸리면 어떡하냐? 이것도. 진짜 독하다, 사람. 근데 피자 1번이야. <laughs> 저분도 나보고, 와, 진짜 독하다. 그냥 죽지. 막 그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까지 안 보이냐. 그냥 죽지. 막 그 생각할 수도 있어. 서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이게 동족 혐오라고, 어? <laughs> 나는 살고 싶고, 상대편은 죽이고 싶어가지고, 어? 그거 이제 똘똘 뭉쳐 있어가지고, 서로 욕하는 거일 수도 있어. 다른 위치, 같은 생각. 상대방이 괴로워하는 모습 보고 만족하면 그게 대박 아닌가요? 역시, 저기네. 변태시네. 내가 킬류 킬류 할 때부터 알아봤다. 스프린트를 99 채워놓고 동시에 켜요? 아, 그럴까? 그러면 미리 저기 해놔야겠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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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와씨, 이거 살아야 되는데 꼭.
이걸 키고 저쪽으로 가는 거야. 야, 근데 이거 나 솔직히 이거 방송 중이잖아. 아, 이거 어쩌면 방송 볼 수도 있는데? <laughs> 이거 나 혼자만의 싸움 아니냐? <laughs> 이거 어쩌면 방송 볼 수도 있잖아. 나 혼자만의 싸움 아니냐고. 일단 켜. 시발. 아, <laughs> 왜 스프린트 쿨타임 돌았어? 아, 진짜. 다시, 다시, 다시. 와, 씨, 이거 컸으면 큰일 날 뻔했다. 방금 큰 집으로 들어가요? 아, 그래? 움직였어? 키지 말까, 그러면? 키지 마? 키지 마? 가볼까, 한번? 다시 언덕 봐. 아니야, 있어. 언덕에 있어. 응. 죽더라도 띠딩 키죠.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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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띵. 나이스 호프. 저기 있다. 아나, 여기 있는 거. 아나. 왜 안 오지? 야. 왜 안 오지? 이상한데, 이게 아닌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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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달려, 달려, 달려. 여기 개구 있을 거야. 여기 개구 있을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씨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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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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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내가 다 가봤지. <laughs> 내가 다 가봤지. 여기만 안 가봤지. 아, 나갔다. 아니, 근데 왜, 나 못 본 건가? <laughs> 나 못 본 건가? 야, 집념이 승리하긴 했다. 와, 서로 독했다. 저기 문 땄는지 보러 갔다가 다시 온 것 같아. 문 땄는지 보러 갔다가 빨간불이 안 들어왔길래 다시 돌아왔는데 난 이미 짝집 건너서 달린 상태였고, 그래서 개구로 나갔죠. 와, 집념 대 집념이었다.